팔백오십이 점으로 본선 이 차전 팀 미션 최종 일 총점.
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이 에녹팀이 단체전 오 위에서 최종 일 위 자리를 꿰차며 팀원 전원이 본선 삼 차전에 진출하는 역전의 대서사시를 펼치며 눈물을 쏟았습니다. 지난 칠 일 방송된 엠비엔 개국 삼십 주년 기념 현역가왕이 육 회는 최고 시청률 십일 점 사 퍼센트, 전국 시청률 십 점 오 퍼센트 닐슨 코리아 기준을 차지 오 주 연속 지상파, 종편, 케이블 전 채널에서 방송된 모든 프로그램 통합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 화요일 방송된 전 채널 예능 일 위 왕좌 독주를 이어가며 승승장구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지난주 본선 이 차전 일, 이 라운드에 이어 삼 라운드 트리오전과 사 라운드 에이스전이 벌어졌습니다. 본선 이 차전 총합 일, 이 팀만이 전원 진출, 나머지 스무 명은 모두 방출 후보로 오르는 만큼 현역들은 사생결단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이날 에녹팀은 본선 이 차전 일, 이 라운드 사 위인 에녹팀 에녹, 박서진, 노지훈, 한강, 김경민은 평균 신장 백팔십일 센티미터를 자랑하는 에녹, 노지훈, 한강이 트리오전에 참여했습니다. 십팔 세 순위로 무대를 준비하던 세 사람은 연습 중간 에녹과 노지훈의 의견 차이로 연습이 중단되는 위기를 맞았으나 무대 위에서 훨훨 나는 흥을 발산해 연예인 판정단 점수 백삼 점을 얻었습니다. 국민 판정단 점수를 합친 결과 이 차전 삼 라운드 오 위는 오백십 점 황민호 팀, 사 위는 오백이십이 점 김준수 팀, 삼 위는 오백사십육 점 나태주 팀, 이 위는 오백오십이 점 에녹팀, 일 위는 오백칠십사 점 진해성 팀이 가져갔습니다. 이 위로 급상승한 에녹팀의 에이스 에녹은 심장이 쪼그라드는 것 같더라고요 라며 부담감을 토로했지만 무대에 오르자 바로 정열적인 무대로 분위기를 접수했습니다.
탱고풍으로 편곡한 낭만에 대하여를 선택한 에녹은 폭발적인 가창력과 입틀막 리액션을 유발하는 강렬함으로 기립박수를 터뜨리며 연예인 판정단 점수 이백십이 점을 가져갔습니다. 사 라운드 연예인 판정단 점수까지 더한 중간 점수는 에녹팀 일 위 칠백육십사 점, 이 위 진해성팀 칠백오십구 점, 삼 위 나태주팀 칠백오십 점, 사 위 김준수팀 칠백사십오 점, 오 위 황민호팀 칠백삼십팔 점이었습니다. 일 등과 오 등이 단 이십육 점 차로 박빙을 이룬 가운데 국민판정단 점수까지 포함한 최종 점수를 합산하자 일 위 에녹팀 팔백오십이 점, 이 위 진해성팀 팔백삼십일 점, 삼 위 나태주팀 팔백이십팔 점, 사 위 황민호팀 팔백이십사 점, 오 위 김준수팀 팔백십육 점으로 순위 대격변이 일어나 현장을 뒤흔들었습니다. 본선 이 차전 일 라운드 오 등이었던 에녹팀은 본선 이 차전 최종 일 위와 더불어 팀원 전원 본선 삼 차전 진출이라는 대반전 드라마를 쓴 뒤 감동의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스물 명은 방출자 선정을 위한 혹독한 대치를 예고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